같은 장소인데 체중이 고무줄처럼 확확 변한다? 엘리베이터를 탔을 뿐인데 몸무게가 변할 수 있을까요? 한국승강기안전공단이 직접 실험해보겠습니다. 실험 결과를 보니 약 삼 킬로그램 정도의 몸무게가 늘었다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여러분은 혹시 뉴턴의 만유인력의 법칙과 관성의 법칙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뉴턴이 사과가 바닥에 떨어지는 것을 보고 깨달은 만유인력의 법칙은 중력에 대한 법칙인데요. 지구 위의 물체가 지구 중심으로부터 받는 힘, 즉 지구가 얼마의 힘으로 우리를 당기고 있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관성의 법칙은 외력이 없을 경우 물체는 항상 등속직 선운동 상태를 유지한다는 법칙인데요. 즉, 힘을 받지 않으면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고 운동하는 물체는 같은 방향과 속력으로 계속 운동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앞서 제시된 질문, 엘리베이터를 탔을 뿐인데 몸무게가 변할 수 있을까요? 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우선 정지 상태에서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갈 때를 생각해보면 관성력은 진행 방향과 반대로 발생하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와 반대로 아래로 관성력을 받게 됩니다. 또한 중력은 항상 지구 중심 방향인 아래로 작용하기 때문에 관성력과 중력이 더해져 평소보다 몸무게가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엘리베이터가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할 때는 아래로 내려가는 엘리베이터와 반대로 위로 관성력을 받게 됩니다. 이때 아래 방향으로 작용하는 중력에서 위로 작용하는 관성력을 빼면 그 차이만큼 몸무게가 가벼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엘리베이터를 탔을 뿐인데 몸무게가 변화하는 현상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승한공 실험대행소에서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실험대행소에서 만나요.